일 번 다음 수를 소인수분해하여라. 소인수분해라는 거는 소수들의 곱으로 나타내는 거죠. 그러면 칠십이를 소수들의 곱으로 나타내려면 먼저 이로 나누면 삼십육, 이로 나누면 십팔, 이, 구, 십팔, 삼, 삼, 구. 그러면 칠십이는 뭐라고 할 수 있느냐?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이렇게 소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이 번 구십육. 구십육도 이, 사, 팔, 이, 팔에 십육. 이로 나누면 이십사. 이로 나누면 십이. 이로 나누면 육. 이로 나누면 삼. 그럼 구십육은 어떻게 소인수분해가 되느냐? 이의 다섯 제곱 곱하기 삼으로 소인수분해 됩니다. 자, 삼 번 백팔을 소인수분해 해봅시다. 이, 오, 십, 이, 사, 팔. 이, 이는 사, 이, 칠에 십사. 삼, 구, 이십칠, 삼, 삼은 구. 자, 해서 백팔은 어떻게 되죠? 이가 두 개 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으로 소인수분해 됩니다. 사 번 백삼십이를 소인수분해 하시오. 이로 나누면 이, 육에 십이, 이, 육에 십이. 이로 나누면 이, 삼은 육, 이, 삼은 육. 삼으로 나누면 삼, 일은 삼, 삼, 일은 삼. 자, 백삼십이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십일로 소인수분해가 됩니다. 이 번 다음 수들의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구하여라. 자, 일 번 삼십육과 오십사를 나눌 수 있는 수가 뭐가 있죠? 육, 육에 삼십육, 육, 구, 오십사. 또 나눌 수 있죠. 삼, 이, 육, 삼, 삼, 구. 자, 그러면 최대 공약수는 최대 공이라고 쓸까요? 최대 공약수는 육, 삼, 십팔이죠. 십팔. 자, 최소 공배수는 얘네들의 배수가 되는 거죠. 그럼 육, 삼, 이, 삼을 모두 곱하면 아, 육, 육에 삼십육에다가 삼, 육, 십팔, 백팔이 되네요. 백팔. 자, 이 번 구십과 백오십. 자, 구십과 백오십은 일단 십으로 나눠지네요. 그러면 얘는 구, 얘는 십오. 삼으로도 나눠지네요. 삼, 삼, 구, 삼, 오, 십오. 그러면 최대 공약수는 얼마예요? 삼십이죠. 십 곱하기 삼, 삼십. 최소 공배수는 삼십에다가 삼 곱하기 오, 삼십에다가 삼에다가 그럼 얼마죠? 사백오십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삼십이, 사십팔, 오십육의 최대 공약수 다 나눌 수 있는 수가 사죠. 사. 사, 팔에 삼십이, 사, 일은 사, 사, 이, 팔, 사, 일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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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어, 또 이로 나눠지네요. 이, 사, 팔, 이, 육에 십이, 이, 칠에 십사. 자, 셋을 다 나눌 수는 없으니까 여기서 최소 공, 아니고 최대 공약수. 약수가 사, 이, 팔이죠. 최소 공배수는 한 번 더 나눌 수가 있어요. 왜? 두 개만 나눠줘도 나눌 수 있죠. 이, 이는 사, 이, 삼은 육, 안 되죠? 내려옵니다. 자, 그러면 최소 공배수는 이거를 다 곱하는 거죠. 사, 이, 이, 이. 그럼 얼마냐? 팔, 사, 삼십이에다가 삼, 칠에 이십일을 모두 곱합니다. 곱하면 어, 육백칠십이가 되네요. 육백칠십이. 자, 사 번. 사십오, 육십삼, 팔십이를 모두 나눌 수 있는 수가 뭐가 있을까요? 음, 구요? 구, 오, 사십오, 구, 칠에 육십삼, 구, 구, 팔십일. 어, 한 번에 끝났네. 최대 공약수는 구예요. 최대 공약수는 구다. 자, 최소 공배수는 오, 칠, 구를 두 개 나눌 수 있는 수가 없네. 그러면 최소 공배수는 다 곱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구, 오, 칠, 구를 모두 곱하세요. 구, 구, 팔십일에다가 삼십오를 곱하면 팔십일에다 삼십오, 오, 팔에 사십, 삼, 삼, 팔에 이십사, 이천팔백삼십오, 이천팔백삼십오가 되겠습니다. 자, 삼 번 계산하여라. 자, 일 번 덧셈이니까 통분하세요. 통분. 자, 육분의 오. 그럼 육분의 오 빼기 덧셈하고 뺄셈이 겹칠 때는 덧셈을 생략할 수 있어요. 자, 삼분의 이는 육분의 로 고치면은 사네요. 자, 육분의 오 마이너스 육분의 사 얼마예요? 육분의 일이죠.
이 번 마이너스 삼분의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이분의 오 이렇게 계산하셔도 됩니다. 자, 덧셈이니까 통분해요. 마이너스 육분의로 육분의 얼마죠? 사 플러스 육분의 삼, 오, 십오. 자, 부호가 반대면 빼세요. 아, 플러스네요. 플러스의 절대값이 크니까 육분의 얼마죠? 십일. 자, 그 다음 삼 번은 곱셈이니까 곱셈은 통분하지 않습니다. 그냥 곱하시면 돼요. 분모 분자 약분되죠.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니까 오분의 이. 사 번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는 플러스 사 이렇게 쓰셔도 돼요. 나누기는 곱하기, 그 다음 얘 역수, 나누기를 곱하기로 했으니까 역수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죠. 자, 그럼 곱하면 아, 이거 약분되니까 이. 그러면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 돼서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 자, 사 번 다음을 만족하는 정수 A를 모두 구하여라. 음. 자, 한번 그래프를 그려볼까요? 마이너스 삼, 다음 정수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인데 마이너스 삼보다 크니까 얘는 들어가지 않겠죠. 얘부터 둘, 셋, 넷, 다섯, 삼보다 작거나 같다. 삼 들어가겠죠. 어, 이거를 쓰시면 됩니다. 맞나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이 정답이 됩니다. 자, 이 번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절대값이 이 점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음? 그럼 일단 여러분들은 영, 일, 이까지 생각을 하겠죠. 이 점 삼보다 작다. 맞아요? 자, 그런데 절대값이 이 점 삼보다 작은 수는 음, 마이너스 일도 되겠죠. 마이너스 이 되죠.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은 삼이에요. 이 밑으로는 쓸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절대값이 이 점 삼보다 작은 정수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가 되겠습니다. 오 번 다음을 계산하여라. 자, 일단 여기다 쓸게요. 삼을 쓰시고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이의 통째로 세제곱, 마이너스 이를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 팔이죠. 플러스 사. 자, 그러면 삼 마이너스 중괄호 안에 계산하면 마이너스 얼마예요? 사죠. 자, 그러면 삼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꾸면 얘도 플러스로 바뀌니까 이렇게 계산하는 거와 같아요. 얼마죠? 삼 더하기 사는 칠입니다.
이 번 이 위에다 쓸게요. 자, 음, 마이너스 이분의 삼 한 번 다시 더 씁니다. 더하기 사분의 삼에서 곱하기 먼저니까 얘네 둘을 먼저 곱하면 플러스 이분의 일이죠. 그 다음에 사분의 삼을 더해야 돼요. 덧셈이니까 통분해요. 사분의 이죠. 더하기 사분의 삼. 얼마예요? 사분의 오가 됩니다. 그 다음 삼 번. 삼 번은 어, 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삼 하면 마이너스 얼마예요? 십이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는 플러스 이로 써도 돼요. 나누기 오분의 이는 곱하기 역수. 역수가 뭐예요? 이분의 오죠. 자, 이제 곱셈을 먼저 해야 되니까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는 그대로 두고 곱한 게 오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십이에다가 오를 더하면 돼요. 얼마죠? 마이너스 칠이 됩니다. 자, 사 번. 사 번은 괄호 먼저 계산해야 되니까 삼십 나누기 괄호 안에가 마이너스 칠 더하기 이예요. 얼마죠? 덧셈 하면 마이너스 오죠. 플러스 육. 자, 또 나누기 먼저니까 삼십 나누기 마이너스 오 하면 마이너스 얼마예요? 육이죠. 그 다음에 플러스 육을 나중에 하면 돼요. 자, 마이너스 육에다가 육을 더하면 영이죠. 다음 오 번. 자, 오 번도 일단 써봅시다. 삼 곱하기 오 마이너스 한 다음 이의 제곱, 거듭 제곱을 먼저, 먼저 하는데 마이너스는 그대로고 이만 제곱하는 거예요. 사죠. 곱하기 삼. 플러스 마이너스 사. 자, 이럴 때는 그냥 마이너스 사 이렇게 써도 돼요. 자, 삼 곱하기 여기도 곱하기 먼저니까 음, 오 마이너스 십이가 돼요. 그대로 씁니다. 삼 곱하기, 자, 괄호 먼저 계산하면 마이너스 얼마죠? 덧셈이니까 마이너스 칠. 자, 계속 따라 써주시고 곱하기 먼저니까 마이너스 삼, 칠에 이십일 마이너스 사. 자, 이제 마이, 덧셈이에요. 마이너스 이십일 마이너스 사를 더하면 마이너스 이십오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아, 육 번은 와, 이 문제를 보면 곱하기 마이너스 십삼 곱하기 마이너스 십삼 똑같은 게 두 번 나왔죠. 자, 뭐가 생각나요? 분배 법칙. 자, 분배 법칙을 거꾸로 쓰는 거예요. 괄호 안에 육 점 칠 더하기 삼 점 삼에 괄호 바깥에 곱하기를 두 번 했던 마이너스 십삼을 한 번만 괄호 바깥에서.
자, 그런 다음 괄호를 먼저 계산을 해주면 육 점 칠하고 삼 점 삼 더하면 십이죠. 십 곱하기 마이너스 십삼은 마이너스 백삼십.